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심장을 살리는 이야기입니다. 한 달만 실천하면 혈관이 깨끗해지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세요? 먼저 이 영상이 도움될 것 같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삼십여 년 영양학을 연구해온 영양학 박사 이정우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귀리인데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귀리는 서양 사람들이 먹는 거잖아. 맞습니다. 하지만 귀리라면 우리가 서양 음식을 배워야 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심장병 사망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거든요. 저는 지난 삼십 년간 수많은 상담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웠던 분은 육십오 세 되시는 최모 어르신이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오십을 넘어섰고 혈압약을 세 가지나 드시고 계셨죠. 의사 선생님은 스텐트 시술을 권유했습니다. 그런데 이 어르신이 저를 찾아오셨을 때 한 가지 부탁을 하셨죠. 수술은 최대한 미루고 싶고 자식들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권해드린 게 바로 귀리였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석 달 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백구십으로 떨어졌습니다. 혈압약도 한 가지 줄일 수 있었고요. 마법 같은 이야기라고요? 과학입니다. 귀리 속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미국 식약청에서 공식 인정한 심장 건강식품입니다. 그냥 인정한 게 아니지요. 하루에 삼 그램만 먹어도 심장병 위험이 이십삼 퍼센트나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이 뭐길래 이렇게 대단할까요? 쉽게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죠. 그런데 베타글루칸은 장에서 이 콜레스테롤을 붙잡아서 밖으로 내보냅니다. 마치 청소부처럼 말이죠. 더 신기한 건 베타글루칸이 물을 만나면 젤처럼 변합니다. 이 젤이 장벽에 막을 만들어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줘요. 그래서 아침에 귀리죽을 드시면 점심에 기름진 음식을 먹어도 콜레스테롤이 덜 흡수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놀라워요. 귀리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나쁜 콜레스테롤이 팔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귀리만 드셨는데 말이죠. 여기서 잠깐, 귀리가 심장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당뇨 관리에 대한 질문입니다. 혈당이 높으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귀리가 여기서도 빛을 발합니다. 귀리의 당지수는 삼십구입니다. 백미가 칠십이 넘는 걸 생각하면 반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귀리를 드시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급격하게 오르지 않으니까 췌장에 부담이 덜하고 인슐린도 적게 필요해요. 충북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당뇨쥐에게 이 주 동안 귀리 베타글루칸을 먹였더니 혈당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사람도 아침에 귀리를 드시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지요. 그런데 귀리의 진짜 비밀은 단백질입니다. 귀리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물창고로 백미보다 세 배나 많은 질 좋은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나이 드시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뭘까요? 근육이 빠지는 겁니다. 근육이 빠지면 넘어지기 쉽고 한번 넘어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정말 중요한데 고기를 많이 드시기는 부담스럽잖아요. 콜레스테롤 걱정도 되고요. 바로 이럴 때 귀리가 답입니다. 귀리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십삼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더 중요한 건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다는 겁니다. 특히 근육 합성에 꼭 필요한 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국립농업과학원에서 평가한 내용을 보면 귀리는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 최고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고기나 우유를 대체할 수 있다는 뜻이죠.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이지요. 자, 여기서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귀리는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합니다. 백미의 여섯 배나 되지요. 생귀리 한 컵에 팔 그램이 넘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양인지 아세요? 하루에 필요한 식이섬유가 여성은 이십오 그램, 남성은 삼십팔 그램입니다. 귀리 한 컵만 드셔도 하루 필요량의 삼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균형 있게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 최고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귀리를 드시면 변비가 확실히 좋아집니다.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숙변도 제거되고 장이 깨끗해집니다. 장이 깨끗하면 면역력도 좋아지고 피부도 맑아집니다. 그런데 귀리를 잘못 먹으면 효과가 없어요. 요즘 인스턴트 오트밀이 많이 나오잖아요. 뜨거운 물만 부으면 되는 거예요. 편하긴 한데 여기에 함정이 있는데 당분이 들어간 제품이 많습니다. 당분이 들어가면 혈당이 확 올라갑니다. 귀리의 장점이 다 사라지는 거죠. 또 너무 곱게 갈아놓은 제품도 피하셔야 합니다. 갈아놓으면 소화가 빨라져서 당지수가 올라가거든요. 생귀리를 볶아서 드시거나 압착만 한 롤드 오츠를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제가 몇 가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귀리죽으로 드세요. 전날 저녁에 귀리를 우유나 두유에 불려놓으면 아침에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바나나나 베리류를 얹으면 영양도 맛도 완벽합니다. 두 번째, 밥을 지을 때 섞어서 드세요. 쌀과 귀리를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 비율로 섞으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식감이 거칠어서 먹기 힘들어요. 적당히 넣으면 오히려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세 번째, 요거트에 섞어 드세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에 귀리와 견과류를 넣으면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만나서 장 건강에 정말 좋아요. 네 번째, 스무디로 만들어 드세요. 귀리를 갈아서 과일이나 야채와 함께 스무디로 만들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다만 너무 곱게 갈지는 마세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귀리를 처음 드실 때는 양을 적게 시작하세요. 식이섬유가 많아서 갑자기 많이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차거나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삼십 그램 정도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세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식이섬유는 물을 흡수하거든요. 물을 적게 마시면 오히려 변비가 생길 수 있어요. 귀리를 드실 때는 하루에 물을 여덟 잔 이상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귀리의 또 다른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귀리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전체 지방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올리브유나 견과류에 많은 그 성분이죠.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올레인산이 많은데 이게 심장 건강에 정말 좋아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도 조절해줍니다. 귀리에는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해요. 비타민 B군이 특히 많아요. 비타민 비원은 에너지 대사에 꼭 필요하고 비타민 비나인 엽산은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 엽산이 정말 중요합니다. 철분도 현미보다 네 배나 많아요. 빈혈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귀리를 꾸준히 드시면 헤모글로빈 수치가 올라갑니다. 칼슘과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좋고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귀리에는 아베난스라마이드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귀리에만 있는 성분인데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요. 농촌진흥청이 세계 최초로 밝혀낸 내용인데요. 이 성분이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줘요. 나이 드시면서 가장 무서운 게 치매인데 귀리가 여기에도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 효과도 빼놓을 수 없어요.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킬러 T세포, 엔케이세포 같은 면역세포들이 더 활발하게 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기도 덜 걸리고 회복도 빠르죠. 암 예방 효과도 있어요. 버섯의 베타글루칸이 항암 효과가 있다는 건 잘 알려져 있죠. 귀리의 베타글루칸도 마찬가지입니다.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전이를 막아줘요. 특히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죠. 식이섬유가 장을 깨끗하게 하고 발암물질을 빨리 배출시키거든요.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 귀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대장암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유방암 예방에도 좋습니다. 귀리에는 리그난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고 유방암 위험을 낮춰줍니다. 폐경기 여성분들에게 특히 좋고 다이어트 효과도 정말 좋아요. 귀리는 백 그램당 삼백십칠 칼로리로 칼로리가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왜 다이어트에 좋을까요? 포만감 때문입니다. 귀리는 물을 만나면 이십 배까지 부풀어 오릅니다. 적게 먹어도 배가 부르고 소화가 천천히 돼서 포만감이 오래 가므로 점심까지 배고프지 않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아침에 귀리를 먹은 사람들은 점심 식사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의지로 참는 게 아니라 배가 안 고파서 자연스럽게 적게 먹게 되는 겁니다. 지질대사도 개선돼요. 체지방이 쌓이는 걸 막아주고 이미 쌓인 체지방을 에너지로 쓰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꾸준히 드시면 체중이 서서히 줄어들어요. 피부 건강에도 좋아요. 귀리의 항산화 성분들이 피부 노화를 늦춰줍니다. 비타민 E가 피부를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비타민 C가 콜라겐 합성을 돕습니다. 아토피나 여드름 같은 피부 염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귀리의 항염 성분이 염증을 가라앉혀주거든요. 실제로 화장품에도 귀리 추출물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귀리를 먹으면 안 되는 분들도 계셔요. 첫 번째, 셀리악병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귀리 자체에는 글루텐이 없지만 가공 과정에서 밀과 섞일 수 있으니 글루텐 프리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두 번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귀리에 칼륨과 인이 많거든요. 신장이 안 좋으면 이 성분들이 몸에 쌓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세 번째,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은 천천히 시작하세요. 특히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으면 식이섬유가 오히려 불편할 수 있습니다. 발아귀리나 압착귀리가 더 부드럽습니다. 통귀리는 영양이 가장 풍부하지만 조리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압착귀리는 조리가 빠르고 소화도 잘 됩니다. 발아귀리는 영양소 흡수가 더 잘 되죠. 보관은 밀폐 용기에 담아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세요. 귀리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공기 중에 오래 두면 산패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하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귀리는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베타글루칸을 삼 그램 섭취하려면 생귀리로 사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정도 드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한 끼 식사로 충분해요. 아침에 귀리죽 한 그릇 또는 밥에 귀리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한두 번 먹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 석 달은 드셔야 변화가 보여요. 귀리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식품이거든요. 심장 건강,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장 건강, 면역력 강화까지 안 좋은 데가 없습니다.
게다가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도 쉬우니 오늘부터라도 아침 식탁에 귀리를 올려보세요. 한 달 후면 몸이 가벼워지고 석 달 후면 혈액검사 수치가 좋아진 걸 느낄 거고요. 일 년 후면 건강검진에서 좋은 결과를 받으실 겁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고 매일 작은 실천이 쌓여서 건강이 됩니다. 귀리 한 그릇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아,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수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수의 항산화 효과와 글루텐 프리 특성이 정말 놀랍습니다. 귀리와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대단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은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본 정보는 의학적 치료나 상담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가상의 인물과 상황을 각색하여 재구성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몸짱맘짱 건강한 노후 공식 백세 공식이었습니다.